좋은데.
반갑다모. 의진이 형이야? 뽀용짱이다 뭐. 티모 강의는 잘 들었다 뭐. 절대 아닌 것 같은데 맞냐 뭐? 아니 셰포터 하는데 누구야? 이거 뽀 누나 아닌 건데? 막 있을 리가 없어 지금 700점대. 요네는 라인만 밀어주면 된다 뭐. 거리 조절 좀 하는데. 두 대. 와, 이건 다이브인데? 나 못 참는다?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세요! 에, 와드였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안 돼! 나이스. 이러면 7렙 찍어주고. 잡은 거 같거든요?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후! 어? 아, 이거 뭔가 더블 킬 각이었는데. 까비다모? 아, 또 와? 뭐 이렇게 많이 와? 왜 이래? 아, 진짜 빼기 너무 싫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줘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빼, 빼. 오, 나이스! 안 돼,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하자, 뭐, 천천히. 아, 땅굴 또 왔어? 적당히 해라. 아, 얘는 뭐하냐? 뭐만 하면 top이야. Top이 제일 만만해? 나 쉔궁 믿고 가요. 먼저 탄다고, 형? 아니, 이거는. 아, 형 너무 빨랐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좋고, 여기까지 좋고. Stop stop stop. Bottom 미는 중, bottom 미는 중. 나이스 뭐. 이러면은 4일차 밀었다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아니 왜 물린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어? 우리 bottom 밀고 있잖아. 얘 좀 선 넘는데? 버섯 하나로 라인 정리해주고 바로 카르마 잡기. 아니 궁 좀만 천천히 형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나는 본 밀게요 이거. 아 잠깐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진짜 이거. 아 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아 근데 이거 렝가가 이렇게 컸으면 안 됐다 뭐.
흔들리지 마라. 라스리안 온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잠깐만.
라스리안 온비.
아 집 제발.
전설적
끝났나? 다이아 막아줘. 해줘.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유 막아!
적은 전설적 소환사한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안 되네. 아, 까베. 아. 야, 솔플 잘하는 킬러 4564. 너 아까 전에 내가 게임 중에 8death가 뭔 말이 많아 내가 이 말 했을 때 너 봐줬거든? KDA로 게임하냐 너? 아니 너 반박해봐. 초반에 내가 라인전 다 이겨놓고 2대1 드리블하고 top 3인 턴 다 받아주면서 바이 키웠는데 이거 반박해봐. 날 설득해봐. 이번 판 내가 똥이라며. 얘기해봐. 너가 합당한 말을 하면 내가 받아들일게. 아니 그니까 내가 뭘 못했는지 한번 얘기를 해달라는 거지 내가 뭘 추방하겠다 이게 아니에요. 빨리 끝. 미안해. 오케이. 그러지 마라. 그냥 심심해서 약 올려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약 올려봤다 이러고 있네. 근데 너 솔직해서 봐줄게. 미안하다고? 오케이 괜찮다고. 아니 사과하는 사람이 너 대단한 거야. 아 뭐야 티모 밴당했네. 아 진짜 요즘 왜 이래. 이거 큐 닫아야겠다 여러분. 아 잠깐만 비상. 아 진짜 말이 안 되네. 아 나 다치 두 번 썼는데 큰일 났다. 이거 이러면 다찌하고 탑트패 한번 할까? 다찌 장인. 다찌는 여러분 1초에서 0초로 넘어갈 때 하는 거예요. 0초에서 하면 게임 시작합니다. 3, 2, 1. 지금! 난가? 제발. 제발요!
아니 12시간이야? 네, 여러분 투표 받을게요. 운타라 아이디로 top 트페, 07 T장으로 다이아 1 top 티모. 반반이니까 사다리 타겠습니다. 이걸로 정해지는 거 그냥 할게요. 그냥 변명 안 하고 바로 간다. 2번으로 가요. 간다. 2번 스타트. 빠바바바바바 티모. 그럼 티모 아이디로 들어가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
적을 학살 중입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아쉽다. 아쉬워. 탑트페 한번 갈까? 아, 티모 내가 제일 사랑하는 거 아는데 두 번째 친구 트페 가겠습니다. 운타라가 아닌 소환사 의진으로 가겠다 뭐. 아 이제 모자 갖다 버려. 안녕하세요 여러분, 트페하러 왔습니다. 티모 하는 사람 아니고요. 바람만 피라 뭐, 버리지는 말라 뭐. 그러니까 바람만 필게요. 대신 헤어지진 않아. <laughs> 진짜 개쓰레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야 티모야! 기다려봐. 나 트페랑 좀 놀고 올게. 대신에 너 버리진 않을 거니까 기다려. 근데 여러분 진짜 약간 근본 트페 스킨 뭔지 아시는 분? 제가 옛날에 소환사의 진 시절 탱고 트페로 시작했습니다. 트페는. 그 레드카드 진짜 개 구려 보여. 이거 트페 스킨 중 진짜 가장 worst. 진짜 약해 보여요. 진짜 일러부터가 개똥 같잖아. 막 이러고 있어. 멋 없는 걸로 허접 코스프레 갈까? 아 오케이, 이걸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타잔. 와, 야 다이아 1에 많다. 승용아, 너 인기 만점인데? 자, 라인을 밀어줘야 된다 뭐. 아 밀어줘요 그냥. 어차피 당겨도 뭐 할 거 없거든요. 라인 밀어주고. 잠깐 비상.
그럴 것 같.
어라? 이 친구 좀 센데? 괜찮다 뭐. 아 괜찮아요 여러분. 뭐 제이스 내 풀 빠져서 not bad.
오늘은
아니 이게 세긴 세네. 제이스 좀 존중해줘야겠다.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예요. 예, 나이스. 집 간다 뭐. 아, 집 갑니다.
핏빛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갑군
제압되었습니다.
어라?
하고 있다.
Oh my god? 집 가 그냥. 이런 거는 또 근데 맞서 상대해주면 안 됩니다. 받아들여. 에, 우리 공룡들이랑 소통하면 손해야. 근데 제이스 씨 지금 뭐 급한데 얘 뭐 아무것도 안 해? 잠깐만. 여기까지. 한 이쯤에서 집, 어?
반갑군 반가.
미안해요! 탈리아 top! Bottom 좋은 소식!
제압되었습니다.
운이 좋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연기 한번 해주고, 바보 연기.
여의
이런 것도, 이런 거 이제 궁 쓰고 가면 안 돼요. 저기 아래를 궁 쓰고 도와주는 게 아니라 top을 밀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푸른 하늘.
저는 채굴을 한다 뭐.
파랑이 좋.
텔 탈 거거든요, 여기에. 안 될 것 같아. 이거 이제 static 사옵시다.
오늘은 운이 좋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top으로. 그리고 채굴하면은 궁 쓰면 됩니다. 지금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살짝 위험했는데 어차피 텔 빠져서 또 이득입니다.
하고 있다.
라인을 밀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이 미드에 보였습니다. 밀고 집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츠 안 쓰니까 섹시하다몽.
잡았죠?
운이 좋군.
제압되었습니다.
와! 아, 리신이 있었죠? 아, 근데 이런 거 약간 버섯으로 좀 막타 쳐주는 그런 걸 기대가 안 되네. 꽤 단점 찾았습니다, 여러분. 원래 이런 거 이제 버섯으로 펑펑 해서 죽어야 되거든? 형 가는 중, 형 가는 중, 형 가는 중!
사이즈입니다.
오, 최종 보스 등장. 큐이 대신 맞아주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지.
더블 킬.
다시 bottom으로 가. 이것까지만 밀어요. 밀면 안 됐죠?
하고 있다.
아! 아! 자, 이런 거 따라하지 마시고. 아, 사실 이런 거 이제 또 궁 쓰면 안 돼요. 버릴 건 버려야 돼. 근데 또 버리면 질 것 같단 말이야? 뭐 어떻게 이미 렐님 궁도 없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분
카드가 쿨이에요. 됐어, 됐어. Stop, stop, stop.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여러분, 이런 핑에 휘둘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야, 렌가 친구 왜 이렇게 아니, 야, 이거 밀면서 천천히 해도 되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체하면 미는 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쳐, 렌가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하하. 시작되었다. 박치기들의 싸움. 안녕하세요, 박치기 공룡입니다. 자, 1번 박치기 죽었고 블리츠, 2번 박치기 제이스까지 잡았어요. 바론으로 go go. 아, 3번 박치기 트페 사망. 다음 4번 박치기 들어가서 자, 리신까지 사망했습니다. 자, 궁을 키고 날라갑니다. 다음 유치아를 키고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하나 잡고 살짝 빠졌다가 렌가를 기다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더블 킬.
자, 이런 것도 나는 뭐 해야 돼? 바론 버프 있잖아. 그냥 bottom 밀어요. 이거 누군가 올걸? 자, 이렇게 밀어. 그냥 압박 주는 거야. 제이스 오죠? 그러면 또 이제 제이스도 무서워서 본대 갈까? 막아야 되나 고민 중. 본대 간다? 그럼 그냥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이스 고민 끝? 그러면은 너네 본대 지면 어떡할 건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는 bottom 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게임 끝. 상대가 급해졌죠?
더블 킬.
또 밀어요.
남
제이스의 심리가 보셨어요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동시에 보자마자 어떡하지? 트페 막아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트페 막으면은 본대 질 것 같아. 본대 가야지 하다 본대도 죽는 거야.
승리.
그래서 그냥 굳이 굳이 본대 가져 뭐 어떻게 한타 하려 하지 말고 그냥 이런 박치기 공룡들 상대로는 운영하면 된다. 누가 대박 박치기맨인지를 찾아야 돼. 근데 이번 판은 우리 팀이 이제 좀 생각 있는 박치기들 잘 박았어. 데미지 세잖아. 그냥 극딜이야. 여기는 탱을 안 가요. 리신도 그냥 뭐 가엔, 월식, 히드라, 렌가는 뭐 말할 것도 없지. 끝났다 뭐.